말씀과 함께하는 따뜻한 오늘 큐티온.
오직 하나님이 성령으로 이것을 우리에게 보이셨으니 성령은 모든 것 곧 하나님의 깊은 것까지도 통달하시느니라. 사람의 일을 사람의 속에 있는 영 외에 누가 알리요? 이와 같이 하나님의 일도 하나님의 영 외에는 아무도 알지 못하느니라. 우리가 세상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으로부터 온 영을 받았으니 이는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로 주신 것들을 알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가 이것을 말하거니와 사람의 지혜가 가르친 말로 아니하고 오직 성령께서 가르치신 것으로 하니 영적인 일은 영적인 것으로 분별하느니라. 육에 속한 사람은 하나님의 성령의 일들을 받지 아니하나니 이는 그것들이 그에게는 어리석게 보임이요 또 그는 그것들을 알 수도 없나니 그러한 일은 영적으로 분별되기 때문이라. 신령한 자는 모든 것을 판단하나 자기는 아무에게도 판단을 받지 아니하느니라. 누가 주의 마음을 알아서 주를 가르치겠느냐? 그러나 우리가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졌느니라.
할렐루야. 말씀과 함께하는 따뜻한 오늘 큐티온 5월 6일 금요일입니다. 우리 함께 기도로 시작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귀한 새날 허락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오늘 이 하루도 말씀 가운데 제대로 서가는 저희들 되도록 함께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고린도전서 10장 16절 말씀입니다. 고린도전서에서 말씀에서는 성령에 대한 설명들이 참 많이 나오는데 오늘 말씀도 바로 그 성령님에 대한 말씀이 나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알고 싶어도 하나님 우리들에게 계시해 주신 성령 말씀을 가지고 말씀을 들으면서 하나님을 알고 싶어도 그 하나님 앞에 내 생각과 내 뜻과 내 노력만으로는 하나님을 안다는 것은 한계가 있다는 것을 우리 모두가 잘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께서 자신을 드러내시고 자신을 나타내실 때에만 우리가 그 하나님을 인식할 수 있습니다. 그 하나님을 인식하게 해주시는 때에, 우리가 하나님을 인식할 때에 바로 하나님의 영이신 성령님의 도우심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성령님을 통하여서 자기가 사랑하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지혜를 드러내시고 그 성령님을 통하여 하나님을 나타내시고 드러내십니다. 10절 말씀인데요. 오직 하나님이 성령으로 이것을 우리에게 보이셨으니 성령은 모든 것, 곧 하나님의 깊은 것까지도 통달하시느니라. 성령님은 하나님의 깊은 것까지 통달하시는 삼위일체 하나님으로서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길 수 있으실 분이 바로 성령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을 통하여서 우리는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고 하나님을 인식할 수 있습니다. 그러함으로 우리는 성령의 도우심이 필요한데 하나님께서는 성령님을 우리 개개인에게 주시고 교회에 허락하여 주심으로써 우리 개개인이 하나님께 나아갈 때 또한 교회로서 하나님께 나아갈 때 우리가 하나님을 알 수 있도록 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알려고 할 때에 성령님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우리들이 하나님과 더 가까이 가는 데는 성령님의 천적인 도우심, 성령님의 도와주심이 필요한 것인데 우리들은 그 성령님께 가까이 나아가고 있는지, 그 성령님과 깊은 관계 가운데 있는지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또한 오늘 말씀은 13절에서는 계속해서 말씀하기를 우리가 이것을 말하거니와 사람의 지혜가 가르친 말로 아니하고 오직 성령께서 가르치신 것으로 하니 영적인 일은 영적인 것으로 분별하느니라. 사도 바울도 성령님의 도우심으로 하나님을 인식하게 되었고 또한 그것을 성령께서 가르치신 것을 내가 고린도 교회에 가르치고 있다 하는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영적인 일은 영적인 것으로 분별해야지 세상적인 것과 세상적인 잣대로 분별해서는 아니됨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영적인 것을 분별하는 사람을 있고 영적인 것을 전혀 영적으로 받아보지 못하고 육적인 눈으로 바라보는 사람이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계시를 깨닫느냐 깨닫지 못하느냐에 따라 육에 속한 사람인지 신령한 사람인지 나뉘어지게 된다는 겁니다. 육에 속한 사람은 피조물로서의 삶의 한계에 얽매여 살게 되면서 자신의 인간적인 생명력에 의지해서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자기 뜻과 자기 것으로만 살아가려고 하는 것입니다. 이들은 영의 일을 받아들이지도 않고 믿지도 못합니다. 영적인 것을 분별할 수도 없고 어리석어 보인다고 판단하고 평가해버립니다. 우리들이 앞서 이야기한 것처럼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지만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고 하였던 것처럼 세상의 사람들, 육에 속한 사람들은 십자가를 영적인 눈으로 성령님의 도우심의 눈으로 바라보지 못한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십자가는 참 멍청한 일이다 하는 것이고 십자가에 달리신 분이 어떻게 우리에게 구원을 주느냐 하는 말까지 하게 되는 겁니다. 이와 관련돼서 14절, 15절의 말씀이 나오는데요. 육에 속한 사람은 하나님의 성령의 일들을 받지 아니하나니 이는 그것들이 그에게는 어리석게 보이며 또 그는 그것들을 알 수도 없나니 그러한 일은 영적으로 분별되기 때문이라. 신령한 자는 모든 것을 판단하나 자기는 아무에게도 판단받지 아니하느니라.
그래서 우리들이 우리 자신을 좀 돌아볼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우리들이 교회를 오래 다니고 교회 생활을 하고 있지만 나는 영적인 것을 바라보는 눈을 가진 자인가? 아니면 육에 속한 자로서 영적인 것과 전혀 관계없이 살아가고 있는가? 성령님의 도우심을 받으며 하나님을 알아가고 있는가? 아니면 성령님과는 전혀 관계없이 교회에 출석하는 것이 전부인 것처럼 살고 있지는 않은지 돌아볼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오늘 고린도전서 2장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영적인 것은 무엇이고 육적인 것은 무엇인지 깨달아 알기를 원하십니다. 그리고 그 성령님을 통하여서 우리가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지기를 원하십니다. 그리스도의 마음은 곧 또한 그리스도의 영이라고 할 수 있을 것이고 그리스도의 영은 또 성령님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들 속에 성령님으로 말미암아 우리들이 영적인 눈을 가지고 영적으로 세상을 바라보며 영적으로 하나님을 알아가기를 원하시는 그 하나님의 마음을 바르게 바라볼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묵상을 위한 질문입니다. 여러분은 육적인 사람입니까? 아니면 신령한 사람입니까? 그리고 두 번째 질문은요. 나는 현재 성령님과 어떠한 관계를 맺어가고 있습니까? 한번 깊이 생각하면서 영적인 눈이 뜨여지는 성령님의 도우심을 받는 귀한 시간 되기를 축복합니다. 묵상을 하며 들으면 좋은 찬양은 성령이 오셨네입니다. 성령님이 우리 마음에 오셔서 그 성령님을 통하여서 하나님을 더 깊이 알아가는 우리 모든 청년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저희들이 세상을 살아가다 보니 얼마나 영적으로 우매한지 깨닫습니다. 성령 하나님 오셔서 우리 영, 우리의 마음의 가장 깊은 곳인 그 영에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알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님의 뜻에 이끌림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좋은 하루 되세요. 안녕.